안녕하십니까. 강사 윤영춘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기계정비산업기사 자격증 취득을 위해서 인강을 들으시는데 그 인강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것은 기계정비산업기사 중에서도 공유압 및 자동화 시스템 이 과목에 대해서 OT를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첫 번째 드릴 말씀은요, 어렵지 않다는 겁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어렵지 않으니까 너무 부담을 갖고 접근하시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자, 산업기사의 수준이라면 2년제 대학교를 졸업한 사람이면 충분히 가능한 정도의 난이도를 갖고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도 기계정비 산업기사는 기본적으로 난이도가 아주 높지 않습니다. 대신에 폭이 아주 넓습니다. 폭이 아주 넓습니다. 자, 기계, 전기, 뭐 소음, 진동, 뭐 이런 모든 것들을 거의 대부분의 기계와 관련된 그런 모든 설비들을 다 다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는 얘기는 폭이 넓어서 해야 될 양이 너무 많지 않나? 자, 폭이 넓은데 산업기사예요. 산업기사입니다. 산업기사. 자, 이렇다는 얘기는 그 난이도를, 폭이 너무 넓은 대신에 그 난이도를 너무 깊이 들어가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그 필기 시험을 보시는 데 있어서 막 뭐 어떤 조건이 뭐가 어때서 뭐 공식이 뭐 이 조건, 이 조건, 뭐 이 공식, 저 공식 다 갖다 쓰고 막 이렇게 어려운 것들은 굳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현장에서 무슨 어떤 조건을 대입을 해가지고 뭐 이렇게 해야 돼, 이런 것들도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너무 부담을 갖지 마세요. 자, 그러면 그 중에서도 기계정비 산업기사는 총 4개 과목으로 나눠지게 되죠. 자동화가 1번이 되겠고요. 그리고 네, 2번이 되겠고, 3번이 네, 그리고 4번이 자, 이렇게 총 4개 과목으로 나누어집니다. 자, 이 중에서도 지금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공유압 및 자동화 시스템 이 과목 하나에 한정돼서예요. 자, 그런데 이걸 왜 나열해서 다 썼느냐? 자, 이렇게 광범위한 분야를 다 통틀어서 하는 자격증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자, 공유압도 해야 되고요. 거기에 자동화 시스템도 해야 돼요. 그리고 설비 진단, 여기는 소음, 뭐 진동, 뭐 그리고 관리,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갑니다. 자, 공업 계측 및 전자 제어에는 전기, 전자 다 들어갑니다. 자, 기계정비 일반에는 이 모든 것들을 다 정비를 하고 고장 원인이 뭐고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됩니다. 자, 이렇게 광범위하게 하다 보니 어떻겠습니까? 난이도를 높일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대신에 공식도 많이 나오고 이것도 해야 돼 저것도 해야 돼 할 거는 많습니다. 할 거는 많은 대신에 여러분들이 충실하게 공부만 해주신다고 한다면, 여러분들 이 윙크 교재에 따라서 인강 열심히 따라와 주신다고 한다면 여러분들 시험 합격하시는 데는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조금 더 깊숙이 들어가 볼게요. 자, 공유압 및 자동화 시스템, 요게 20문제입니다. 20문제. 전부 다 20문제씩이죠. 자, 이 중에서 꽈락이 나오려면 어떻게 돼야 돼요? 8문 이하면, 8문 아래면 꽈락입니다. 자, 20문제 중에서 8문제 이상만 맞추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자, 특히 공유압 및 자동화 시스템에서는 무슨 공식도 많이 나오고 뭐 그림도 많이 나오고 기호도 많이 나오고 회로도 많이 나오고 뭐 모터, 펌프 뭐 장난 아니에요. 공압, 유압, 우압. 그런데 그 많은 것 중에서 너무 어렵게 내버리면 8개 이상 맞출 사람 별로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렵게 내지 않아요. 어렵게 내지는 않는 대신에 여러 가지 이렇게 복합적으로 나오는 것들 중에서 여러분들이 알고만 계시면 되는 정도의 난이도에서 주로 많이 나옵니다. 예? 그리고 공식 문제도 계산 문제나 공식 문제도 그 공식을 알고 있느냐 모르고 있느냐 정도를 판단하는 정도의 쉬운 문제가 나오지 아주 난해한 문제는 나오지 않습니다. 공식 한 개 내지 두 개 정도를 복합적으로 계산을 해서 푸는 정도 이상은 나오지 않습니다. 두 가지 정도 공식을 복합적으로 계산을 해야 되는 정도다라고 한다 그러면 그 숫자가 좀 쉽게 나올 거고요. 그죠? 조건을 좀 쉽게 줄 겁니다. 한 공식으로 그냥 이걸 진짜 알고 있냐 모르는 있냐 이런 식의 그런 문제가 나올 때는 조금 말을 좀 어렵게 해 놓을 수도 있겠죠. 난이도 조정을 좀 해야 되니까. 너무 쉽게 내면 이거 뭐 산업기사 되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많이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는 말씀을 제일 먼저 첫 번째로 해드리고요. 그리고 이 윙크 교재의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 정리와 요약, 그리고 두 번째는 도약입니다. 도약. 무슨 소린가 하니, 이 교재는 아예 기초부터 차근차근 하나씩 하나씩 다 나열해주고 하는 거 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했다가는 지금 이 교재의 이 두께가 나올 수가 없어요. 이 교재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기본 상식으로 알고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그리고 거기에 중점적인 부분이 뭐냐, 이거는 알고 있어야 이 시험에 합격한다 라는 것들을 중점적으로 요약을 해 놓은 겁니다. 꼭 필요한 것들만 요약을 해 놓은 겁니다. 자, 그렇게 해놓고 핵심 이론 강의를 해드리고요. 그리고 그 핵심 이론 강의 바로 뒤에는 시험 문제에 여태까지 출제됐던 문제나 아니면 출제가 될 수 있는 아주 밀접한 그런 문제들을 바로바로 뒤에 연습 삼아 풀어보실 수 있게, 그것도 많이 붙여놓지도 않습니다. 한 문제, 두 문제 요 정도만 붙여놓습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 핵심 이론 강의를 하시고 나서 이게 도대체 문제가 어떻게 나오는데 어떤 유형, 어떤 패턴으로 나오는지를 맛보기를 하실 수 있게 그렇게 배려를 해놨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 뒤에 따라오는 문제들이 너무 많으면 사람들이 질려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한두 문제씩만 딱딱 맛보기로 붙여놨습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도 여러분들이 이론 강의를 다 끝낸 다음에 그대로 그냥 끝날 것이냐, 그거 기억하는지 안 하는지 어떻게 할 거예요? 그래서 한 가지를 더 추가를 해놨어요. 뭐냐면 빨간 키라는 겁니다. 빨간 키. 여러분들 교재를 보시게 되면 이게 이제 단축시킨 말인데 빨리 보는 간단한 키워드입니다. 그래서 빨간 키. 예. 이 빨간 키에다가 중요한 항목들 그리고 공식 몇 가지들 이런 것들을 압축을 시켜서 몇 장 분량으로 딱 정리를 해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빨간 키를 보시면서 마지막 정리를 하시고 그러시면서 아, 이론 강의 들으셨던 거, 그리고 또 예제, 핵심 예제 풀어보셨던 거, 이런 것들을 어렴풋이 기억을 되살리시는 겁니다. 그러시고 나서 기출 문제를 풀어보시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8문제 이상은 충분히 맞으실 수 있도록 하실 수 있어요. 자, 요렇게 20문제 중에서 과락은 8문제 이상이지만 여러분들이 합격선에 들려면 전체 60점 이상을 맞으셔야 돼요. 그러면 한 과목당 12문제 이상씩은 맞춰 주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한 과목에서 8문제 겨우 넘겨서 뭐 한 9문제 이렇게 맞췄다 그러면 다른 문제에서는 15, 16, 17개를 맞춰야 된다는 얘기인데, 그러면 거의 다 맞춰라는 얘기잖아요. 자, 그래서 그렇게 하지 않으려면 여러분들의 목표, 타겟이 어떻게 돼야 되냐면 10문제 이상, 반타작 이상은 하겠다로 목표를 잡으셔야 돼요. 최소.
그래야 혹시 10문제, 뭐 9문제 이렇게 맞으신다고 하더라도 다른 과목에서 13문제, 14문제, 15문제 이렇게 맞아서 합격을 하실 수 있는 거죠. 자, 특히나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이번에 공부하시게 될 공유압 및 자동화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참 그림도 많고 공식도 많고 그리고 기호, 뭐 밸브, 회로 각종 거기다 자동화하면서 전자, 제어, 센서 참 나오는 것도 많습니다. 대신에 뭐라고요? 난이도가 그렇게 높지 않다는 얘기예요. 지금 여기 윙크 책에서 정리해 준 정도의 요약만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시험 문제를 충분히 푸실 수 있을 정도의 그 정도의 능력이 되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에 기출문제까지 완벽히 수록이 다 돼 있으니까 여러분들 인강 충분히 따라오시고, 그리고 핵심 예제 잘 풀어보시고, 그리고 빨간 키로 정리 다시 한번 하시고, 마지막으로 기출문제 쭉 풀어보시면 여러분들 어느 누구나 기계정비 산업기사는 충분히 합격하실 수 있고, 또한 공유압 및 자동화 시스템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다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자, 공유압 및 자동화 시스템 여기에서 주로 다루어지는 것은 뭐 다른 거 필요 없죠. 공유압이죠. 공유압. 공유압입니다. 자, 공유압인데 공유압이라고 단적으로 얘기하면 단순하게 얘기해서 공압하고 유압하고 합쳐놓은 겁니다. 자, 공압으로 이루어지는 것과 유압으로 이루어지는 것, 자, 이 두 가지를 합쳐놨어요. 그러니까 공압도 하고 유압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런데 공압하고 유압하고 차이는 공기로 움직이게 하느냐, 기름으로 움직이게 하느냐, 이거 차이일 뿐이에요. 똑같습니다. 같습니다. 다른 게 아닙니다. 약간의 특성 차이나 이런 것들은 있을 수 있겠지만 밸브라든가 모터라든가 펌프라든가 이런 것들의 구동 원리라든가 이런 것들은 거의 대동소이합니다. 자, 이것들을 기본적으로 알고 계신다 그러면 기본적인 설명을 해드릴 때 시간은 좀 걸릴 거예요. 이게 이거다, 이게 이거다, 이게 이거다. 그걸 맞춰놓고 나면 이게 공압대는 이렇게 쓰였고 유압대는 이렇게 쓰인다라는 거는 그게 같은 용어들이 계속 반복돼서 쓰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아시게 되는 거예요. 단 여러분들이 혼동하는 건 뭐냐면 유압 펌프였는데 공압 펌프에서도 나오고, 공압 모터였는데 유압 모터에서도 나오고, 이게 도대체 뭐가 어떻게 된 거야? 이걸 헷갈리시는 거예요, 자꾸. 응? 그게 다른 게 아닙니다. 다른 게 아니에요. 뭐 생긴 모양 다르고, 쓰이는 그 장소 다르고 쓰이는 형태 다르고 하겠지만 구동 원리나 이런 것들은 동일하다는 거예요. 베인 모터, 베인 펌프 이런 것들이 공압에도 있고 유압에도 있는 거예요. 응?
요런 식의 연결된 고리들만 여러분들이 잘 찾아서 틀을 딱 만드시고 나면 사실은요, 공유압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어렵지 않고, 이 공유압을 하시고 나면 이 공유압으로 기계를 작동시키는 기본적인 원리를 이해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내가 스위치를 딱 한번 눌렀을 때 기계가 어떻게 어떻게 딱딱딱 움직인다라는 게 공유압으로 이해가 되셨으면, 그거를 자동으로 그 다음에 얘가 움직이고 나서 그 다음에 뭐가 움직이고 그 다음에 뭐가 움직이고 공정이 전체적으로 움직여서 완성품이 나온다 라는 자동화 시스템은 바로 연결이 되는 얘기인 겁니다. 단 추가가 되는 것이 있겠죠. 센서라든가 뭐 전기 제어라든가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전체적인 공정을 생각을 해야 된다든가 이런 것들이 추가가 되는 것이지 아예 별다른 것이 있는 게 아닙니다. 별다른 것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강의 때마다 이론 강의에도 주구장창 다 해드리는 것보다 해드리면서 중요한 부분은 조금 더 강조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 굳이 이 정도만 알고 계시는 정도, 중급 정도의, 그리고 굳이 이 정도까지는 아주 막 들들들 외울 필요 없다, 그런 거는 과감하게 건너뜁니다. 자, 윙크책의 특징상 정리 요약과 도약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이 이 특징을 확실하게 파악을 하시고 접근을 하시면 얼마든지 충분히 이 자격증을 취득을 하시는데 자신감을 가지실 수 있고, 공유압 및 자동화 시스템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얼마만큼 뭐 직접 기계를 다뤄보고 하지 않았더라도 이 책을 지금 처음 접하시는, 이 학문 자체를 처음 접하시는 분이라고 할지라도 아주 기초적인 완전 원리적인 그런 기초 설명이 조금은 없더라도 지금 이 정도의 요약과 이 정도의 문제풀이와 이 정도의 정리, 그리고 기출문제의 풀이를 해주시고 난다면 자격증을 따시는 데 있어서의 이 공유압 및 자동화 여기에 있어서만큼은 충분하실 정도의 실력이 가능하실 수 있습니다. 자, 공유압, 그렇다면 가장 기초가 되는 공유압에서 중요한 점 몇 가지만 좀 뽑아 볼게요. 자, 기호가 있을 겁니다. 기호. 아주 기호 많습니다. 많은데 여러분들이 시험에서 특히 이제 쓸 만한, 그리고 자주 나올 만한 이런 것들 좀 중요하게 좀 강조해서 설명을 좀 드릴 거고, 전체적으로는 쓱 훑어서 설명을 좀 드리긴 할 거예요. 이게 이거고 이게 이거고 한 걸 하겠지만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지 않는 부분들은 과감하게 도약합니다. 자, 그리고 단위가 있습니다. 단위.
단위, 요거 단위만 제대로 알고 있으면 잘 알고 있고, 여러분들이 이게 습관적으로 단위를 일일이 붙여서 말하는 습관들이 거의 다 안 돼 계세요. 그런데 이 단위만 정확하게 계속 이름만 불러줘도요, 여러분들은 항상 공식을 외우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단위 자체가 공식에 그대로 맞게 그 단위가 써 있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공식하는데 계속 공식을 외우시고 계시는데 사실은 이 단위만 잘 알고 있어도 공식 외울 시간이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압력 단위가 어떤 거다 그러면 그 압력 단위의 단위가 있는 단위가 뭔지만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그 공식이 따라옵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압력이 10kg 중 per 제곱센티미터다 라고 한다 그러면 10kg 중 per 제곱센티미터다 요렇게 나온다라고 한다 그러면, 자, 이 단위 자체가 이미 공식인 겁니다. 공식. 왜냐하면 압력이 힘 나누기 면적이에요. 힘 나누기 면적. 요게 힘이고요. 요게 면적입니다. 단위에 이미 공식이 나와 있어요. 공식이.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단위만 잘 알고 계시고, 그리고 단위가 여러 가지로 표현이 됩니다. 여러 가지로 표현이 되니까 그 단위를 변환할 수 있는 능력까지만 배양을 해주시면 충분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기호와 단위 다음으로 이제 중요한 것이 이제 회로가 돼요. 회로. 자, 회로라. 아, 여기에서는 이 회로, 여기에서 얘기하는 회로는 기계적인 회로도를 얘기합니다. 아, 전기 회로도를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자, 기계가 밸브를 어떤 걸 설치해 가지고 이게 실린더를 어디다 달아 갖고 이게 어떻게 움직이겠구나, 요런 거를 이해할 수 있어야 돼요. 근데 필기 문제에서 갑자기 웬 회로? 몇 문제 안 나옵니다. 아, 여러분들 인강을 들어보시되 만약에 이거 도저히 아무리 설명해줘도 이거 이해 못하겠어 그러면 과감하게 버리세요. 그거 한 문제 버리시는 거예요. 회로 문제가 무슨 두 문제, 세 문제, 다섯 문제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요 중요하게는 회로가 중요하기는 합니다. 하지만 너무 얽매이지는 마시고 과감하게 보실 때는 보시되 안 되시겠으면 에이 제껴 바로 버리세요. 자, 그러시고 나면 이 회로에 들어가는 밸브, 펌프, 모터 뭐 이런 게 있을 거예요. 자, 요런 거의 종류, 특성, 뭐 이런 것들이 쭉 나열이 될 겁니다. 뭐 장점, 단점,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자, 이런 것들 중에서 종류도 중요합니다. 종류도 중요하고 특성도 여러 가지가 한 4가지, 한 5가지 이렇게 나오는 것들, 요거 말장난하기 진짜 좋아요. 요런 것들 문제에 자주 나올 수 있으니까 잘 익혀주시는데, 그 중에서도 중점적으로 좀 익혀주셔야 되는 게 뭐냐면 숫자. 자, 이게 10kg 중 뭐 이상에서는 작동이 잘 안 된다. 뭐 내지는 뭐 60도 이하에서는 뭐 이게 뭐 설정이 좀 안 좋다. 뭐 이런 구체적인 숫자가 나오는 것들은 좀 암기를 잘 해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그런 숫자가 나온 걸 가지고 문제의 답 유형 중에 한 칸이 나오기 때문이에요. 그럴 때 말장난을 이제 비껴가실 수 있는 이 파워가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숫자가 들어간 것들이 있으시면 그런 것들은 여기에 이미 요약이 어느 정도 돼 있는 거기 때문에 충분히 그 요약을 기억을 해 주시는 게 여러분들이 유의를 할 겁니다. 그렇게 하셔서 해주시고, 여기에 들어가는 밸브, 펌프, 모터 이런 애들의 종류, 특성 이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이해를 해주시고 알고 계시고 외워주시면 되겠어요. 자, 마지막으로 자, 제 이름 밑에 쓰겠습니다. 공식. 자, 이 공식은요 정말 좀 많이 나오긴 많이 나와요. 일반적으로 봤을 때 이게 왜 그러냐면 유체를 다루는 거기 때문에 공식이 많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다룰 공식은 생각보다 또 그렇게 많지도 않습니다. 10가지가 채 넘지 않아요. 그 몇 가지 공식을 가지고 대입을 해서 문제를 풀 수 있느냐? 산수 문제예요. 산수. 공식 자체를 알고 있는지를 물어보는 거랑 그 다음에 산수 문제 할 수 있는지를 물어보는 거예요. 그 공식을 알고 있으면 이거를 계산을 해가지고 풀 수 있는 정도. 여러분들 핸드폰 세로로 보면 계산기 눌러보면 그냥 덧셈 뺄셈만 나오죠. 가로로 하면 공학식 나오죠. 공학식까지 갈 필요도 없이 여기 세로로 핸드폰에 놓은 계산기로도 풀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정도의 문제들이 주로 나옵니다. 루트 씌우는 것도 거의 다 간혹가다 나올 거예요. 그렇게 어렵지 않게 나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난이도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고 과감하게 있는 그대로 그냥 쭉 밀어붙이세요. 여러분들 이거 기본 뭐예요? 핵심 이론 이 강의 뭐 한 30페이지, 40페이지, 50페이지 뭐 이 정도입니다. 요거 네 과목 다 해봤자 한 100 몇십 페이지밖에 안 돼요. 자, 산업기사 자격증을 따는데 이 정도로 요약을 잘 해놨고, 그리고 요약만 잘 해놓고 그냥 다립다 외우는 게 아니라 거기에 맞춰서 문제 풀이까지 맛배기까지 할 수 있는 이런 방식으로 돼 있는 교재에 윙크 유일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 인강 충분히 따라오시면 충분히 합격하시는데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인강 믿고 따라와 주시면 여러분들의 합격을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윤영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